안녕하세요. 미술 읽어주는 남자 미술남입니다. 추운 겨울에 흰 눈이 아주 소담스럽게 내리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나요? 연인을 만나기도 하지만 설경을 감상하기 위해 전망 좋은 카페에 앉아 커피를 마시며 한겨울의 정취를 만끽하는 로맨틱한 분들도 있죠. 스타벅스는 로맨틱한 음악과 커피향으로 우리를 유혹하는 공간입니다. 세이렌의 유혹이 있기에 스타벅스는 특정 기업의 취향을 떠나 우리 사회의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속도를 추구하는 현대인에게 사이렌 오더는 물리치기 어려운 유혹이죠. 스타벅스의 경영자 하워드 슐츠는 인문학의 소양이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미국 고전 문학의 백미라고 할 수 있는 허먼 멜빌의 백경, 모비딕이죠. 에 등장하는 포경선의 기관장 스타벅스를 흠모해서 상호로 정하고 회사의 로고도 신화 오디세우스에 등장하는 세이렌을 내세웁니다. 아주 감미로운 노래로 뱃사람을 유혹해서 죽음으로 몰고 가는 치명적인 팜므파탈 세이렌은 상반신은 아름다운 여성의 몸이고 하반신은 물고기인 반인 반수의 인어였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경보 신호를 뜻하는 영어 단어 사이렌은 세이레네스의 단수형 세이렌에서 유래한 단어입니다. 치명적인 유혹의 존재이기에 늘 조심해야 하지만 인간은 이를 이겨내지 못하고 파멸의 길로 가는 경우가 많죠. 슐츠는 커피로 사람들을 홀리겠다는 목표로 치명적인 유혹의 상징 세이렌을 소환해서 심볼로 내세우고 성실한 이미지의 스타벅스를 회사 이름으로 정해서 지금까지 대성공을 거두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 34,000개의 매장이 있고요. 한국에서만 1,600개의 매장을 운영 중이니까 가히 스타벅스의 규모를 저희들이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작품은 허버트 제임스 드레이퍼가 그린 오디세우스와 세이레네스입니다. 세이렌의 치명적인 유혹을 강인한 의지로 극복하는 오디세우스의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영국 페렌스 art gallery에 소장된 이 그림은 177, 214cm의 캔버스에 유채로 그린 작품입니다. 라파엘 전파 화가 중 워터하우스가 그린 세이렌도 있지만 오디세우스의 스토리를 아주 흥미있게 저희들이 감상하려면 드레이퍼의 작품이 훨씬 더 매력적입니다. 그림에 담긴 신화의 스토리를 먼저 살펴보고 가면 훨씬 흥미를 더합니다. 위대한 시인 호메로스의 작품 일리아스와 오디세이아는 트로이 전쟁과 오디세우스의 귀향 여정을 다룬 기념비적인 고전입니다. 지혜로운 영웅 오디세우스는 트로이 목마라고 하는 절묘한 전략을 구사해서 트로이 전쟁을 승리로 이끌고 사랑하는 아내와 아들이 있는 고향 이타카로 돌아갑니다. 처음 트로이 전쟁에 참전할 때는 12척의 배와 1000여 명이 넘는 부하들이 있었지만 20년 뒤 고향 이타카에 도착했을 때는 오직 오디세우스 자신뿐이었습니다. 본인만 살아남고 귀향길이 10년 걸렸다면 그 여정에 얼마나 많은 사연들이 담겨 있을까요? 이루 말할 수 없는 고난과 역경의 스토리가 있었고 그중 하나가 바로 오늘의 이야기입니다. 트로이 전쟁으로 10년을 보낸 오디세우스는 귀향길에 아름다운 여신 키르케와 망각의 여신 칼립소와 유혹을 못 이겨서 8년 동안 이들과 바람을 피웁니다. 그리고 도합 20년 만에 귀향을 하게 된 겁니다. 오늘 그림의 이야기는 1년 동안 같이 살던 동거란 거죠. 키르케가 고향으로 돌아가는 오디세우스를 배웅하면서 다가올 시련을 극복하고 안전한 귀향의 방법을 알려주면서 시작됩니다. 키르케는 항해 도중에 여러 시험과 위험을 만날 거라고 경고하면서 그중 감미로운 목소리로 노래를 부르며 뱃사람을 유혹해 파멸에 이르게 하는 세이레네스의 마법을 막는 비법을 전수합니다. 방법은 오디세우스를 비롯한 일행들이 항해하다가 세이레네스를 만나면 귀에 밀랍을 끼워 세이렌의 노래를 못 듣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대범하고 호기심 많은 오디세우스는 그 치명적인 매혹의 노래를 듣고 싶어서 자신의 부하들만 밀랍을 귀에 꽂게 하고 자신은 부하들을 시켜 돛대에 묶게 하고 세이레네스의 바다를 건너갑니다. 아내도 자식도 다 잊게 한다는 그 치명적이고 감미로운 노래를 듣고 싶었지만 만일 자신이 홀릴 것 같으면 더 단단히 묶어달라고 부하들에게 부탁한 결과 세이레네스의 유혹을 극복합니다. 오디세우스를 유혹했던 키르케나 칼립소 같은 여신은 오디세우스와 같이 사는 게 목적이었지만 세이레네스는 죽음을 원했으니 정말 악마 같은 존재였습니다. 결국 유혹에 실패한 세이레네스는 절망하여 죽음으로써 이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오늘 그림은 바로 오디세우스가 세이렌의 유혹을 극복하는 절정의 장면을 포착해서 그린 것입니다. 그림 우측 상단은 폭풍이 몰아치고 있는 긴장감 넘치는 장면이 묘사되고, 하단부의 검푸른 파도는 험난한 시련이 다가오고 있음을 알립니다. 중앙에는 인어와 인간 처녀의 모습을 한 세 명의 세이렌, 즉 세이레네스가 배 위의 남성들에 접근하면서 유혹을 하고 있습니다. 감미로운 목소리로 노래를 부르며 사내들을 유혹하는 거죠. 돛대에 묶여있는 사람이 바로 오디세우스입니다. 세렌의 노래를 듣고자 밀랍을 버리고 돛대에 자신을 묶었지만 노래가 얼마나 치명적인 유혹이었는지 오디세우스의 부릅뜬 눈이 이를 대변합니다. 아마 자신을 풀어달라고 부하들에게 외쳤을 겁니다. 그러나 사전에 약속한 대로 부하들은 오디세우스를 더 튼튼하게 묶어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대처합니다. 선명하게 드러나는 나신으로 환상의 노래를 부르면서 다가오는 세이레네스의 유혹을 물리치기 위해 안간힘을 쓰며 노를 젓는 부하들의 처절한 몸부림이 저희 눈 속에 들어옵니다. 인간이 세상을 살아갈 때 유혹을 극복하고 참다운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 이 그림이 은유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유혹을 이기는 길은 처절한 인내만 요구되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지혜도 필요하다고 일러줍니다. 오늘은 드레이퍼의 오디세우스와 세이레네스라는 그림을 가지고 신화 속에 등장하는 스토리를 통해 인생의 유혹을 감당하는 우리의 자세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러분은 세상의 시련에 견딜 수 있는 밀랍을 갖고 계신가요?
유혹을 당했을 때에 자신을 묶어둘 튼튼한 동아줄이 있으신가요? 난관을 함께할 동료는 있나요? 겨울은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는 성찰의 시간이기도 합니다. 2023년 희망의 삶을 꿈꾸며 커피를 한잔 하시는 건 어떨지요? 사이렌 오더가 여러분을 유혹할 듯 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